아이들은 저마다 다른 방향으로 나아갑니다. 나만의 길을 알고, 나만의 속도로, 나만의 목적지로. 누군가 정해준 길이 아닌 스스로 만들어가는 길 위에서 지금의 고민이 도전을 멈추지 않게 하고, 나다운 선택이 미래와 한 걸음 더 가깝게 하기를. 때로는 수없이 바뀌는 꿈에 마음이 어지럽고 다시 돌아설 용기가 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모두가 각자의 별에서 빛날 수 있기를. 다양성을 인정하고 선택을 존중할 때 아이들의 꿈이 무한히 펼쳐질 것을 알기에 모든 청소년의 꿈이 세상과 이어지기를 어디에 있든 친구랑이 응원합니다. 학교 밖 청소년 도움센터 친구랑.